챌린저의 위험. 누구?
묘합니다.
뭔가 이제 초비의 에이스라고 불리우는 선수 한 분, 두, 두 선수 중에 한 분, 한 선수가
그만해! 고라신 그만해!
어?
약간 힘들어하다 보니까
제발!
네.
이거 top gank 타이밍 좋은데요?
어, 살짝 좀 점, 절반 정도, 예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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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유 사거리가 안 닿아요.
그만!
절반 정도 깎아놓긴 했는데, 아하, 위치가 살짝 애매합니다.
아하, 이거, 아, 오늘. 어, 그래도, 그래도,
자, 텔
아, 이거
뒤태.
튀어나와요, 텔 튀어나와요.
이러면 아이고
자, 근데, 사이온, 아, 사이온 궁이. 아, 사실 이때 썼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하지만.
자, 바로 사왔어요.
자, 그래도 조이가 달려오고 있거든요?
와, 이인궁
자, 두 명 묶어놓고요.
우와.
와.
자, 이거, 이 다음, 지금 조이가 오고 있어요.
뭐야?
네.
전슈진이잖아?
자, 근데 여기서.
오긴 왔는데,
이때 제가 잘했으면 다 잡았어요.
이거는 근데 못
오!
어?
맞추면 어 근데 맞췄어요.
오!
근데 근데 이게
좀 아쉽긴
근데 이거 들어가기가,
저 막타
하더라고요.
할 수 있나요?
아!
할 수 있나요?
오히려 욕심 부리다가 근데
예, 하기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와 근데 진짜
순당무.
순당무.
패기가 아니 삼 대 일로 그냥 아니 이거
저 벨트를 내가 잘
아, 순당무가
야.
썼으면 다 잡았을 거야.
아니
아, 이거는 킬을 결국 만들었고요.
아, 와!
와 아니 설마
만들었고요.
순당무.
살아가
아니, 이게 말이 돼요?
어, 한 번 더.
아니 이거
야.
아니, 월드컵 아니
초비인가? <laughs>
<laughs>
초비 지금 엠빠따 입에서 초비가 나왔어요.
아니 플레이는 아이 가리면 초비가 뭐가 초비랑 뭐가 다릅니까 방금?
어, 근데 진짜 잘하는데요?
아, 이걸 또 살아갔습니다. 킬까지 만들어냈고요. 다시 볼까요?
어...
아니 논리적으로 얘기해 보면 진짜로 다른 게 없었어요.
네, 너무 잘했어요.
오...
아, 흠잡을 게 없었어요. 아예.
붕어야, 눈 감아!
사실 이 판단은 상당히 별로였던 게 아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top에 가는 게 손해다.
네.
아...
그래서 여기서 다이애나가 이인궁까지 맞춰주고 일방적인 손해가 나올 뻔했지만 예, 조이가 이제 저게 스킬이 안 맞으면은 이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저게 딱 맞다 보니까 이걸 지켜주려고.
여기서 근데 보통 이때쯤이면 빠지잖아요.
와 근데 저 밑에 있는 알, 수, 스펠들 주워가지고
근데
어려서 가능했다.
와, 스펠 죽는 거 보세요.
정신없어 지금.
와, 와.
야, 결국 킬을
와.
오니짱은 잡는다.
예, 과로사를 끊어내고 살아가는데 성공을 했어요.
와 근데 진짜 너, 너무 완벽했어.